자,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. 찬송가 삼백십사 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. 네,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. 어, 눌러라. 아까 듣기 누르라 그랬잖아. 듣기. 눌렀어? 네, 네. 삼백십사 장입니다. 피피티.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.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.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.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. 반주하고요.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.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더욱 사랑 더욱 사랑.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내 아멘. 네, 이제 다시 내 구주 예수를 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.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. 이전에 세상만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. 다만 내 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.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. 다만 내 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. 아멘. 네, 삼백십오 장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.
기존 거 끄셔야 되는데 내 주 X 하래. X. 그, 그 창 지금 두 개가 주를. 잠깐만, 제가 나와요. 아, 그 나오는 거야 돼. 이 피피티 아니면 어, 아니 맞네.